숨가쁘게 돌아가는 직장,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오늘 상사에게 꾸지람을 들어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괜찮습니다. 누구나 그런 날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에 압도되지 않고 다시 일어설 힘을 찾는 것이죠. 지금부터 꾸지람 받은 후 흔들리는 마음을 다스리고 평온을 되찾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마치 고요한 명상처럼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첫 번째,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자책하는 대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상사의 말은 당신이라는 사람에 대한 평가가 아닌 업무에 대한 피드백일 뿐입니다. 상사는 나를 싫어해 라는 감정적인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상사가 원하는 방식과 내 방식이 달랐구나 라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두 번째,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감정과 생각을 분리하세요. 꾸지람을 들었을 때 드는 불안함, 속상함, 억울함, 이런 감정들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갇혀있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스스로에게 괜찮다고 다독여주세요. 그리고 부족했던 부분을 채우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세 번째, 자존감을 잃지 마세요. 순간의 실수나 작은 실패로 당신의 모든 능력을 부정하지 마세요. 과거에 당신이 이뤄냈던 성공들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격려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혹시 상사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나요? 때로는 상사의 분노는 당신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도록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부당한 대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퇴사를 고민하고 있다면 잠시 멈추세요. 지금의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의 적성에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1년의 경력보다 더 오래 근무하며 전문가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당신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줄 겁니다. 힘든 시간 잠시나마 위로가 되셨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충분히 강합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땐 언제든 다시 찾아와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직장 생활을 응원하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